네, 아보카도를 넣고 아보카도와 그 다음에 쪽파 넣고 그 다음에 브로콜리, 당근, 당근을 많이 넣었어요. 당근 넣고 에, 들깨, 황태, 뭐 어, 제비초리, 어, 차돌배기 몇 점 이렇게 넣고 마늘 좀 넣고 이렇게 끓여서 어, 야채탕을 만듭니다. 여러분, 어, 맛있을 것 같죠? 네, 항상 건강하세요. 어, 그리고 어, 표고도 한쪽 넣었네요. 네, 풋고추 약간 마늘 그렇게 넣고 지금 보글보글 끓이고 있습니다. 네, 맛있게. 어, 보글보글보글보글 맛있게 보이죠, 여러분? 네, 맛있는 또 음식 많이 만들어 드셔요.